한국의 상법 개정안은 세계 최초입니다. 근본 상법 개정안의 자세한 내용은 바로 직전 영상에서 쉽게 풀어놨으니까 꼭 참조하시기 바래요. 이게 왜 특이하냐면 전 세계 주요 국가들, 미국, 영국, 일본, 독일 어디를 봐도 이런 식으로 법률에 명시적으로 주주를 포함시킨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즉 대부분의 국가들은 이사의 충실 의무를 주로 회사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고요. 주주의 이익은 간접적으로 고려되거나 판례나 정관으로만 보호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번에 한국에서는 법률로 명확히 회사와 주주를 다 챙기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라는 거예요. 미국은 주마다 회사법이 다른데 모범 회사법에서는 표준 회사법 가이드라인 같은 거죠. 이사의 충실 의무를 회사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주주 이익은 간접적으로, 예를 들면 델라웨어 같은 데서는 레브론 룰 같은 판례를 통해 보호가 돼요. 여기서조차 주주 이익을 좀 더 강조는 하는데 법률에 회사와 주주를 같이 명시한 적은 없습니다. 전편에서 다뤄드린 대로 한국의 개정안은 3% 룰이나 집중 투표제 같은 강력한 정치를 도입해서 소액주주를 직접 보호하고 있어요. 이게 다른 나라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굉장히 강력한 규제인데 마치 소수 반원들도 목소리를 내라고 법으로 보장해준 셈입니다. 자, 그런데 왜 한국이 그럼 이렇게 됐을까요? 재벌 중심의 지배구조, 다들 아시다시피 한국은 삼성, LG 같은 재벌 기업이 경제를 주도하고 있죠. 여태까지의 문제가 순환출자나 자회사 상장 같은 방식으로 대주주가 이익을 챙기면서 소액주주가 피해를 많이 봤어요. 이 논의의 모든 시작이 2015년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의 합병 사건에서 비롯됐습니다. 이 사건 진짜 드라마틱한데 15년에 삼성그룹에서 제일모직과 삼성물산이 합병을 했어요. 당시 이재용 부회장이 제일모직의 최대 주주였는데 합병 비율이 논란이 됐습니다. 제일모직이 주당 16만원, 삼성물산은 7만원으로 계산이 됐는데 당연히 시장에서는 삼성물산이 저평가됐다고 난리가 났었죠. 국민연금이 반대했는데 결국 합병이 성사됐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이 불투명하다고 소송을 걸었고요. 코리아 디스카운트 논란에 불을 완전 붙였죠. 그래서 이복현 금융감독원장이 23년에 이 사건을 재조명하면서 상법의 허점 때문에 소액주주가 보호받지 못했다고 지적했어요. 여기서 재밌는 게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에서 이 사례들을 기회로 삼았습니다. 일단 이복현 원장이 23년도 제일모직 사건을 언급했을 때 검사 출신의 신뢰도와 금융 전문성이 있었다 보니 그분의 발언이 민주당에 정치적 명분을 줬죠. 이 제일모직 사건을 계기로 민주당이 상법 개정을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는데 이게 생각보다 반응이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24년 대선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코스피 5000 시대를 열겠다면서 소액주주 보호를 강조했죠. 한국에는 25년 기준 1,400만 명의 개인 투자자가 있는데 민주당 쪽에서는 소액주주를 보호하겠다는 메시지로 표심을 공략한 겁니다. 실제 우리나라에만 특수하게 있는 재벌주의 중심의 오너 구조를 개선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되었고요. 이 모든 것은 제일모직 사건이 상법 개정의 시발점이 된 겁니다. 민주당이 포퓰리즘적으로 활용하면서도 실제로는 시장 투명성을 높이는 계기를 만든 거죠.